오늘의 게임 품멜 파티. 마리오 파티와 유사한 게임으로 한 턴마다 돌아오는 미니게임을 통해 얻은 열쇠와 아이템을 이용해 경쟁자를 제거하고 트로피를 모으면 승리하는 게임이다. 저번 핑뚝새 합방 십팔 금 토론에서 밀린 이큐와 문화는 각각 다프네와 유체이의 노예가 되었다. 그들은 과연 승리하여 노예의 굴레를 벗어던지고 혁명을 이룰 수 있을 것인가?
그러면은 이제 슬슬 초대를 한번 해볼까요? 안녕하세요.
아!
아! 자, 그러면은 노예야 소개를 해보거라.
네, 버추얼 헤르티 첫 번째 프로젝트 이큐 인사드려요. 모두 모두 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프네님의 충실한 노예로서 오늘 하루 불태워볼 예정입니다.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아니, 그러면은 제가 뭔가 시킨 것 같잖아요.
아, 오케이.
<laughs>
<laughs>
저도 질 수 없습니다, 여왕님.
그렇지, 그렇지. 어디 한번 해보거라.
우하우하. 브이콘 일기 무르크스 문화입니다. 과거 문어왕국 공주 현 노예.
갑자기 신분 떡락. <laughs>
아, 하지만 괜찮습니다. 우리 주인님은 푹신푹신하시니까요.
어?
그렇.
저희 주인님은 푹신푹신하지 않아도 마음이 푹신푹신하심으로 괜찮습니다.
야, 너 보고 절벽이라는데?
<laughs>
내가 지금 뭘 들은 거지?
해석해줬어, 어때?
넓은 아량은 그런 것과 관계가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했지만,
그, 아.
관계가 없고 그런 걸 자식과 떠나서 저도 크거든요.
아, 네!
안녕하세요. 브이지지 일기생 유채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오늘에서 주종관계에서 왕을 맡고 있고요. 저는 노예가 되기 싫으니 오늘 일 등, 이 등 하겠습니다. 아, 아, 씨발. 아, 너무 빨리 눌렀다.
음, 와!
오, 아무도 말을 하지 않아.
우리 약간 하는 것 같아.
이거 할 때 말을 하면은,
<laughs> 이거 섞임, 섞임해야 되는데 말이지요.
말을 하면은 이게 안 눌러지는 병이 있어서.
뭐야, 이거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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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우리 노예 잘한다.
아이고, 아이고, 제가 주인이라!
아!
아!
아, 누가 떨어졌는데.
아.
주인!
진짜 떨어졌는데.
지금부터 서로 죽여라. 이야!
아! 아, 나 죽었어.
와, 죽이겠습니다.
아. 아, 안 돼, 안 돼.
이게 뭐야?
주인님, 제가 주인님을 살렸습니다.
어, 잘했어, 잘했어. 너 나 치는 거 봤다. 내가 봤다.
아니,
내가 봤다. 나 치는 거 봤어. 나 치는 거 봤어.
죽었어 저기. 아니, 저기 둘 너무 무서워.
야, 노예야, 가만히 있어라. 넌 가만히 있어라. 아, 노예야, 노예야, 안 된다. 우리끼리 싸우면 안 된다, 노예야. 넌 뒤졌다. 너는 네 노예 너는.
와, 아니 이거 플레이할 수 있는 거냐고, <laughs> 잠시. 아니 내가 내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.
이야!
아니 왜 이렇게 잘해? 우리 체이 주인님
아니,
그 순간에 혹시 죽이려고 하시는 게 확실하신 것 같은데 말이죠.
아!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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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라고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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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, 나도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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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하겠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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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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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주문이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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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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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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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 뭐야, 너네 왜 이렇게 못해?
아니 못하는 게
역시 피와 사륙은 내가 최고다.
오, 어떻게 하는 거지? 어, 와,
아,
저, 저, 노, 노예야, 노예야, 안 돼, 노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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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네, 네, 아, 네, 주인님. 아, 편한 곳으로 모셔드렸습니다. 이곳은 위험하기 때문에 키가 빨리 없애드렸어요. 아,
간다.
아, 주인님.
간다. 우리 주인님을 죽이려는 자! 내가 죽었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이게 안 되네.
맞네. 아이고야, 꼴등입니다요.
아, 역시 우리 주인님 할 수 있어요.
껌이지, 껌이지. 품멜 어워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과연.
아,
다른 득점 요소로 평가받기 원하시면 언제든지 게임 규칙에 뭐 어쩌고 저쩌고 입힌 데미지 최다.
해라.
유체이.
유치.
와! 어떤 열쇠 최다. 유체. <laughs> 미니게임 승리 최다. 이것도 유체이 아니야? <laughs> 상만왕이네,
아니, 아.
아, 너무한 거 아니?
상만왕.
무쌍을 찍으셨어, 우리 주인님.
와, 유체이 승리.
아, 역시 나는 노예가 할 재능이 아니라니까?
어?
아, 그래서 저희가 일 등, 이 등, 삼 등 했고요.
어.
이제 무사님이 감옥에 갇히셨는데요.
아, 일단 문화, 어.
아니, 저기요.
오케이, 문화장.
네, 좋아요.
내가 아까 방송 전에 보여준 그거 있잖아. 자기야 왜 이렇게 칭얼거려? 그거 트위터 프사로 하세요.
아, 제발.